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. 너무 달아가지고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실 거죠?
안녕하세요, 다먹입니다. 오늘은요, 베스킨라빈스의 엄마는외계인, 이거는 엄마는외계인 초코볼로 유명한 몰티저스예요. 이 두 개를 한번 섞어서 먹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거든요. 사실 엄마는 외계인에 들어있는 초코볼이 진짜로 몰티저스는 아니라고 해요. 근데 되게 좀 비슷해가지고 그런 이름이 붙여졌나 봐요. 그리고 가격 정보는 이거 파인트 7,200원이고요. 요거 몰티저스는 해외 배송으로 시켰는데 하나에 14,500원이에요. 배송비는 10,000원입니다. 10개까지 묶음 배송 되니까 친구들끼리 해가지고 같이 구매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크기가 되게 커요. 이게 878.9g이에요. 진짜 커요. <laughs> 세 가지 맛을 다 엄마는 외계인으로 했어요. 아이고. 일단 섞어주기 전에 엄마는 외계인에 들어있는 초코볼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. 이 안에 거를 찾아야 돼. 이게 엄마는외계인 안에 들어있는 초코볼이거든요. 몰티저스보다 크기가 조금 작아요. 잘 먹겠습니다. 매우 달아요. 조금 딱딱한 면이 있고, 엄마는 외계인은 많이들 드셔보셔서 다들 아시죠? 이번에는 몰티저스를 먹어볼게요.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비슷해 보였는데 몰티저스가 훨씬 덜 딱딱해요. 그럼 일단 이거 섞어줄게요. 네, 이렇게 섞었습니다. 완전 초코초코하죠? <laughs> 그럼 섞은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 너무 달콤해요. <laughs> 엄마는 외계인 먹을 때마다 초코볼 많이 먹고 싶은데 별로 없잖아요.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좋네요. <laughs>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. 진짜 달달한 거 땡길 때 이렇게 먹으면 진짜 해소가 될 것 같아요. 특히 여자들은 달달한 거 땡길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추천. 근데 달달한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분들이 먹으면 좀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. 너무 달아가지고.
제가 어제 이것만 한 몇 개, 한 몇 개는 아니고 좀 먹었는데 되게 이것만 먹어도 되게 달더라고요. 근데 이걸 섞어서 먹으니까 달달함이 이제 더 달달해졌겠죠? 마지막입니다. 오늘 엄마는 외계인이랑 몰티저스를 같이 섞어서 먹어봤는데요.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엄마는외계인 안에 들어있는 초코볼이랑 몰티저스랑 다르긴 했지만 같이 이렇게 섞어서 먹으니까 솔직히 잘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. 엄마는외계인 안에 초코볼이 많이 있구나 이런 느낌? <laughs> 그냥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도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또 봐요. 안녕!